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은설쌤의 머릿속이 궁금해 파트 6 버전 준비했습니다. 파트 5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파트 6 문제 푸는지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파트 6도 문제 간단하게 풀어보고 각 문제에 제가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 나레이션으로 풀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도 유익하게 봐주시고요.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창 열려져 있으니까 댓글 이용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댓글 이런 거 보면서 되게 많은 힘을 얻고 있거든요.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우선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31번 여러분 앞문장 보시면 great benefits, 엄청난 혜택들을 이용하세요 라고 되어져 있고요. 어떤 혜택들이냐면 보증서도 있고 그 다음에 갓길에서 이제 차량 뭐 고장 났을 때 도와주는 그런 도움 제도까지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에 너가 생각한 예산 안쪽으로 네가 돈을 낼 수 있도록 하는 요금제들 중에서 하나 선택해 주세요 라는 지금 우리 요금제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또 다른 혜택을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사실을 덧붙이는 in addition 넣어줬습니다. 132번의 근거는 뒷문장으로 잡아줬는데요. Our competitive pricing, 경쟁력 있는 가격 책정, 즉 합리적인 가격은 고객들에게 이마만큼의 돈을 절감시켜줍니다라는 문장이잖아요. 앞에 여러 가지 혜택들이 나열이 되어져 있긴 있지만 사실상 고객들에게 가장 좋은 혜택은 뭐냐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132번에 What is the best part about buying from 우리 회사? 우리 회사에서 사면 가장 좋은 점이 뭔 줄 알아? 라는 B번이 딱 들어가줘야 문맥상 가장 자연스러웠습니다. 133번은 on every purchase 라는 요 관용어구 이용해서 전치사 on 넣어줬고요. 134번은 뒤에 있는 maintenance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required, 요구된이라는 형용사 넣어주고 넘어갔습니다. 135번 여러분 앞문장에서 요 회사가 이제 자동화된 키오스크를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 키오스크의 그런 변하지 않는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문장이라 현재 시제에 넣어주고 넘어갔습니다. 136번 전문장 보시면 키오스크를 사용함으로써 직원들이 거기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직원들은 멀리서나마 원격으로 키오스크 모니터를 한다라는 문맥으로 136번에 remotely 넣어주고 넘어갔습니다. 네, 137번 근거 찾을 때 뒷문장 읽어보시면 키오스크가 유명해진다면 그 회사는 더 많은 키오스크들을 설치를 할 거야. 요 문장이랑 정말 찰떡으로 붙는 문장을 골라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C번이랑 D번이 들어가기에는 좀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A번도 괜찮기는 한데 전 차라리 A번이 문장 삽입으로 들어갔을 때 137번 위치가 아닌 Stockers are dispatched to refill the machines as needed. 요 친구 뒷문장에 들어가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재료들을 채우는 사람들이 보내질 거야. 그 키오스크 리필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뒷문장에 회사는 그 키오스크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더 많은 직원들을 고용할 계획이야. A번은 사실 차라리 as needed 저기 뒷문장에 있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A번보다는 B번이 더 답이 될 확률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첫 문장에서 현재 지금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고 지금까지 긍정적인 피드백만 받아왔다. 그 다음 문장에 만약에 더 유명해진다면 더 많은 키오스크들이 설치가 될 거야. B번이 훨씬 더 잘 어울리죠. 그래서 B번을 넣고 넘어갔습니다. 138번의 뒷문장 완전한 거 확인하고 나서 앞에 있는 places라는 선행사 수식하는 관계부사 where 넣고 넘어갔습니다. 139번에 우리 회사 휴게실에 있는 주방이 개방되어 있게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은 규칙을 따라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들어가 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D번 넣고 넘어갔습니다. 140번은 오답 소거해서 쉽게 문제 푸실 수가 있는데요. A번에 그 복사기 꺼주세요. A번 들어갈 이유가 없죠. C번에 문자 또는 온라인으로 음식 주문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상하고 D번에 직원증을 항상 착용해주세요. 이 친구 넣기보다 B번에 다음 사항을 기억해두세요. B번 넣어주는 게 가장 자연스러웠습니다. 141번에 접속사 when은 있지만 동사가 두 개가 아니었어서 141번 동사 자리 label 명령문으로 동사 원형 넣고 넘어갔습니다. 142번은 전문장 읽어볼 필요 없이 wipe off the table. 그러니까 테이블을 닦아라. 어쨌든 깨끗하게 유지를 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correct bin, 올바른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들을 두세요. 버리세요. 라고 하는 D번이 들어가 주는 게 가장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D번 넣고 넘어갔습니다. 앞문장에 우리 식료품점이 다른 장소로 옮긴다라는, 이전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그 장소를 차지할 거야. 원래 Bennett's Department Store, 요 백화점에 의해서 차지가 되어져 있었던 원래 또는 이전에 또는 한때 이렇게 과거 시제랑 잘 어울리는 부사 B번 넣고 넘어갔습니다. 44번 뒷문장 읽어보시면 새로운 가게는 덜 혼잡한 경험, 그 다음에 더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할 거라는 내용이었고요. 144번에 A번 여러분들, 즉 고객들 응대를 더 잘 할 수 있도록 도울 거예요. A번 넣어주시는 게 맞겠죠. 145번에 뒤에 목적어 없는 거 확인하고 수동태 골라주시면 되고 9월 10일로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시제 넣고 넘어갔습니다. 146번은 앞문장 뒷문장만 보시면 되거든요. 9월 10일 날 이제 grand opening이 있을 거야. 그 다음 문장에 그동안에 있을 서비스 차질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C번 넣어주시는 게 맞겠죠.
네, 여러분 이번 영상도 재밌게 잘 봐주셨나요? 네, 파트 6 정말 어려운 파트일수록 항상 이제 오답 소거해서 문제 푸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파트 6는 정말 지문 안에 근거가 다 있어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문제 풀지 마시고 지문에 내가 어디에서 근거를 잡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하시면서 문제 푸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이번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수고하셨어요.